무빙큐빅스 스마트 32인치 삼탠바이미 X1 시리즈 화이트 에디션은 정말 가성비 뛰어난 스마트 TV입니다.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화질이 선명하고 FHD 해상도가 작은 공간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특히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OTT 서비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제품이라는 점도 많은 분들이 칭찬하셨어요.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설치도 간편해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동식 스탠드 덕분에 원하는 곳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기본적인 음질과 스마트 기능도 우수해 별도의 외장 스피커 없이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일부 분들은 리모컨의 반응이 아쉬운 점으로 지적하셨지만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여 보조 TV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아요.